오, <laughs> 예, 경과가 눈에 띄게 좋아진 것 같습니다. 혹시 실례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치료 후 부작용이 있던 경우도 있었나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거의 500명 이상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부작용이나 머리가 더 빠지는 그런 케이스는 없었고요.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을 베네브사라고 하는 미국에 유통되는 줄기세포 시약의 거의 대부분을 OEM 제작을 하는 업체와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 이 업체는 FDA 공식 제약 업체고요. 저희가 개발 단계에서 분명히 부작용이 없기를 확실하게 하고 지금까지 개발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완벽하게 치료를 끝내려면 얼마나 내원 치료를 해야 하나요?
네, 내원 치료를 하다 보면 3개월 안에도 이렇게 좋은 케이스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탈모 치료의 3개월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환자의 케이스가 작아진 모낭이 커져야 되고, 그래서 굵은 머리가 생산이 돼야 되고, 그리고 두피에서 모근까지 거리가 1cm 혹은 0.8cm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머리가 한 달에 1cm가 자란다 그러면 이 나오는 시간이 한 달, 그리고 이게 나와서 눈에 보이는 시간이 한 달. 그렇기 때문에 세 달은 돼야 우리가 호전을 볼 수 있는 미니멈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3개월짜리 좋은 케이스들은 그래서 저희가 베스트 케이스로 지정해서 따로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 평균을 보자면 한 9개월에서 1년 정도 내원 치료를 받고 졸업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홈케어에 대해 말씀을 하셔서 짐작은 가는데요. 이 내원을 하지 않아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시는 이 다모의 시스템이 아주 궁금합니다.
내원 치료를 받고 호전이 되시거나 치료 중에 부득이하게 타주로 가셔서 혹은 한국으로 가셔서 저희에게 이렇게 똑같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데가 없냐고 요청을 아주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처럼 이렇게 맞춤식 시약으로 필요한 것을 이용을 해서 시약을 만드는 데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한 몇 년 동안 이제 개발을 해서 저희 다모를 다닌 것과 비슷하게 홈 케어 장비로 대체를 하고, 그리고 맞춤식 시약을 보내드리는 홈 케어 홈 시술 키트를 개발을 했습니다. 맞춤식 시약을 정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 환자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보내드리는 설문지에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시고 자기의 머리 사진과 이 전체적인 사진들을 12장 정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게 이 맞춤 시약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약이 내원 치료 때는 그때그때 저희가 바꿔서 쓰는데 멀리 계신 분들은 그럴 수 없기 때문에 한 달치씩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3주가 됐을 때 본인이 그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거기에 기초해서 저희가 또다시 업그레이드된 시약을 보내드리고, 그 3주가 또 됐을 때 저희한테 사진을 보내드리면 다음 달에 시작하기 전까지 또 맞춤식 시약을 그 내용에 기초해서 만들어서 또 보내드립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정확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고 비슷한 결과를 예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똑같이 키트을 보냈지는 않았지만 이때까지 이주를 하셔가지고 요청하시는 분들에게 맞춤 시약으로 해봤는데 지금까지 좋은 결과가 많이 나서 이번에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이 제대로 정식으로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설문지와 사진 12장만으로 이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12장의 사진으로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탈모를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설문지를 보내드리는 거고, 그 설문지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시면 저희가 충분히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피검사를 했거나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메디컬 자료가 있으면 충분히 도움이 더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이 그 제품을 잘못 써서 이 탈모가 일어난 경우에는 그 역시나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충분히 고려를 해서 만들긴 하겠지만 단시간에 이 제품으로 인한 그 탈모들은 이 모낭의 사이즈가 아주 오래된 시간 동안 이제 줄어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쇼크로 이탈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케이스는 회복이 또 아주 다른 일반 탈모에 비교했을 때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장님이 사전에 미리 제공해 주신 설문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모에서 이 맞춤식 시약을 조제하기 전에 제 뒤에 보이는 탈모 자가진단 설문지를 작성하시게 됩니다. 그 이유는 조금 전 노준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환자분 개개인의 이 탈모 상태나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환자분만의 특성을 따져보고 거기에 맞춰서 원장님께서 직접 이 맞춤식 시약을 조제하시게 되는 것이죠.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설문지에 나오는 이 질문들은 한눈에도 보기 쉽게 답하기 쉽게 잘 정렬되어 작성이 되어 있고요. 그럼 원장님, 그 홈케어로 자가치료하는 것에 대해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집에서 스스로 치료하는 모낭복원술은 맨 처음에 본인에 맞는 샴푸로 클렌징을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찬바람으로 전체적으로 머리를 잘 말리신 다음에 고주파 빛으로 모낭충 제거하고 박테리아 제거하고 그리고 두피에 자극 주는 요런 거를 2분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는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개인 맞춤식 줄기세포 시약을 가르마를 타면서 발라주시는데 머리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굳이 가르마를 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같이 보내드리는 그 스프레이 팁으로 전체적으로 뿌리시면 되고 일단은 가르마를 탔던 전체적으로 뿌렸던 그 도포된 부위를 이렇게 침 롤러로 자극을 줍니다. 한 10번에서 15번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충분하실 거고요. 저희는 auto MTS라고 굉장히 고가 장비를 쓰는데 집에서 쓰시기에는 너무 고가니까 저희가 그래도 티타늄 소재의 부작용이 없는 롤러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시약의 흡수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galvanic iontophoresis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3초씩 부위에 대주시면 이렇게 흡수가 잘 되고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하신 다음에 저희 다모토닉을 뿌려서 soothing을 시켜주시고 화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찬바람으로 싹 불어주시면 그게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홈 시술의 이 방법과 이 순서입니다.